허주에서 대학교를 다닌지 이제한 2주 정도 가시간이 지났어요 어, 제가 일하는 카페 이 시간도 이중고 어, 요새는 거은 공부하는데 시간을 이이 보내는 것 같아요. <목소리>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버스가 없어 가지고 카페까지 한 40분 정도를 걸어가야 돼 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카페 거의 나왔어요. 정말 아침에 이제 40분 걸으면은 되게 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빨리 걸어요. 그리고 이제 내일은 학교를 직접 가서 수업을 듣는 방식이라 I'm 시각은 아침 5시고요. 어, 지금 차차 버스를 타기 위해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요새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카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하루에 4시간씩 밖에 못 자고 있거든요. 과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5시 23분 차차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